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수동 차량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동차를 구매한다고 하면 주변에서도 그렇고 너무 반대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수동차를 타고 싶음에도 마음 한켠에는 수동을 이렇게 몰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저도 그랬습니다. 일단 제가 차를 살 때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레간자를 탔었고, 그 다음에 뉴 이에프 소나타, 그리고 어, 군대를 전역하고 올 뉴 프라이드 이렇게 타고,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투스카니를 사게 됐는데, 뭐 이런 과정들을 살펴보면 항상 그 차를 살 때 무조건 오토를 사야 된다고 주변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요. 저도 그래서 <clears throat> 옛날에 레간자 처음 탔을 때도 운전면허 따자마자 나는 수동을 타고 싶다 이렇게 주변에 얘기를 하면 어른들이 항상 하시는 말이, 야, 그 운전 초보가 어떻게 수동 운전을 하겠냐, 운전 신경 쓸 것도 많은데 막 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그리고 너 막 너 사는 곳이 뭐 일산이고 서울이고 한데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이런 곳인데 어떻게 그거를 감당하겠냐, 처음에, 처음에는 재밌겠지, 어? 막 이러면서 반대를 많이, 거의 대부분의 어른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수동을 몰아보고 싶은 이 마음이 군대를 딱 전역하고 왔는데 그래도 계속 그 마음이 남아있는 거예요, 언제나. 근데 일단 이 차를 제가 팔십만 원에 사왔는데 백만 원 어, 미만의 이 수동 투스카니를 보자마자 구매를 해버립니다. 차 상태를 뭐 그냥 대충만 보고, 외관은 진짜 지저분했지만 어쨌든 엔진이나 이런 건 괜찮아 보였기 때문에 구매를 했었는데, 차를 가져오고 나서 후회를 해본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어요. 이걸 보게 되시는 분들은 진짜 저의 그 옛날처럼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수동차를 진짜 꿈꾸거나 오토에서 수동을 넘어가는 거를 되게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정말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라면 일단 수동차를 딱 가지고 오시면 정말 만족감 있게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수동차를 딱 가져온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하는 말 제가 몇 가지를 정리해서 그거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어, 수동차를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수동차를 딱 사왔는데 차가 안 팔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찾는 사람이 적다 보니까 차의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느냐, 뭐 이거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일단 이 선택 비율이 일 퍼센트에 불과하거든요. 수동 차량의 그 신차 출고 비율이 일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그 말은 곧 되게 희소성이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찾는 사람이 그냥 딱 특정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되게 더 빨리 팔릴 수 있고, 그 수동이라는 매물을 찾는 사람들한테 그 차는 그냥 수동이기 때문에 그 차를 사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걸 너무 걱정하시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단 이거를 선택할 때 좀 고민을 해봐야 할 부분은, 수동 모델이 어느 정도 인기가 있는 모델에 한해서 차량을 신차를 구매하면 뭐 수동 모델을 구매하더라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에스유브이 모델도 수동 모델이 제가 알기로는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런 모델을 수동으로 구매를 해버리면 사실 수요가 좀 떨어지겠죠. 수동 에스유브이 모델을 수동으로 찾는 사람들이 비율이 좀 떨어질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차 자체의 성격이 좀 스포츠 성향을 띠거나 좀 마니아틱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차에 한해서 신모델을 구매할 경우에는 뭐 그렇게 구매를 한다면 좀 더 어, 감가상각이 줄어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뭐 저렴한 중고차를 사는 경우에는 일단 좀 비슷할 것 같아요. 그 모델의 성격이 어느 정도 마니아티, 마니아들한테 어느 정도 인기가 있고, 예를 들면 제네시스 쿠페 같은 경우에는 그 수동 모델이 오히려 더 방어가 잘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히려 그게 더 희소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처럼 그 차의 모델의 성격을 좀 더 신경을 쓰고 그 선택을 한다면 가격 방어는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닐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서울 막 이런 데서 히-, 너무 힘들지 않냐, 뭐 너무 막 수동이고 막 이러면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고 길 막히고 하면 힘들지 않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첫 번째로 적응이 되면 일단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진짜로. 저도 지금 길 막히는 도로에서 계속 타고 있지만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일단 적응이 되면 어느 정도 어, 문제가 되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음으로 그거가 걱정이 된다면 자기의 주행 환경, 평소에 어떤 곳을 주행을 하는지 이런 걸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너무 막히는 도로만 다니시고 너무 장거리 운행이 잦다, 어, 이런 경우만 아니라면 저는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수동 모델 뭐 그거는 문제가 크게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막히는 도로에서도 그냥 어, 수동 안 꺼먹게 이렇게 잘 방방방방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또 재밌기 때문에 그런 재미, 그런 것을 재미로 느끼는 사람들이 사실 이 영상을 볼 것 같고 이 고민을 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저는 감히 과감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말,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오토차를 타시는 분들이고, 수동차를 타면서 다리 아파 힘들어 어, 말하시는 분이 만약에 수동차를 몰고 계시는 분인데 그런 말을 한다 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겠지만, 만약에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오토를 타고 다니고 있다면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사람은 편하게 주행하는 걸 선호하고 그것이 자동차를 선택하는 기준이었기 때문에 그럼 그 사람의 의견은 그 사람의 기준대로 존중해주면 되는 거고, 나의 기준에 나는 이게 더 좋다 이러면은 전 이게 맞다고 봐요. 어, 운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수동 운전을 한 번씩 해보고 싶은데 충고는 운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다? 이건 조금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격 방어적인 얘기랑 운전이, 힘, 운, 운전이 힘들지 않느냐라는 거에 대한 어, 답변을 드렸고, 세 번째로, 아, 나는 수동운전 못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괜히 가져왔다가 진짜 큰 사고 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운전면허 그 학원에서 그 트럭을 몰아본 경험이 전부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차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 그때는 다 오토차였다가 이제 군대 전역하고 거의 사 년 후에 이제 수동차 이 차를 딱 가져왔던 거니까 저도 진짜 자신이 없었어요. 저 운전병도 아니었기 때문에 수동 변속을 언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사실 잘 몰랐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서툴렀, 서툴렀었는데, 이런 것도 하다 보니까 정말 일단 이거 좀, 오, 좀 뭐라 그러지? 오그라들지만 just do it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끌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끌고 나가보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시동이 꺼질 것 같을 때 뭐 클러치에서 발을 떼면서 그 시동이 꺼질 것 같은 타이밍에 엑셀을 적당히 밟아주면 어, 이 차가 시동이 꺼지지 않고 앞으로 나간다라는 거를 그 감만 익히면은 그 순간부터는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어, 또 저, 적당하게 조절도 잘 했고 이렇게 하는 걸 제가 했기 때문에 뭐, 뭐 관심이 조금만 있으면 하루 한 진짜 한 삼 일 정도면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차마다 조금씩 하-, 지금도 약간 그 오르막이었는데 지금 전혀 스무스하게 이 차를 가져온 지도 이제 어느덧 이 년이 흘렀기 때문에 저는 수동 차를 뭐 나름 잘 이제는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지?
졌을 뿐, 아, 운전이 힘든 거 아니냐. 아무튼 삼 일이면 해결됩니다. 그러면 전혀 문제없이 잘 운전을 할 수 있고, 또, 아, 뭐가 있을까? 지금 오, 오르막 장난 아니다. 이런 오르막에서는 조금 긴장이 되긴 합니다. 와, 시동 걸렸다. 이게 너무 오르막인데? 최대한 앞으로 가서. 네, 뭐, 아, 이렇게 긴장, 긴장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잘 해내, 잘 여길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걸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잘 해낼 수 있고 저는 잘 할 수 있어요. 뒤차가 좀만 뒤로 가셨으면 좋겠는데 처음엔 진짜 떨렸어요. 이런 거 진짜 정말 떨렸는데 오늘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네 번째, 수동차를 망설이는 사람에게. 망설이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 차를 막 가지고 싶고 수동으로 운전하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겠죠? 그러면 이 차를 만약에 수동으로 딱 샀을 때 그 만족감, 그 차가 만약에 되게 저렴한 차라도 와우, 아, 간만에 좀 떨렸다. 아마 뒷차도 좀 떨었을 거예요. 뒤로 조금 밀렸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무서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변의 말을 듣고 그냥 오토를 구매한 한 후에 하는 후에 약간 아 그냥 수동 한번 몰아볼 걸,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 바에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고 너무 힘들었다 하면은 그때 가서 후회하는 것도 뭐 사실 늦지 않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으로 그때 이 차를 샀었던 거고 정말 지금까지 후회를 안 하고 있고, 저는 사실 오토가 오토인 차는 별로 사고 싶지가 않을 정도로, 오토라고 하면 아무리 좋은 차라도 그렇게 막 별로 갖고 싶진 않아 뭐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잘 해봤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동차의 매력이 어, 이 시대에 지금 이 시기에 차를 고를 수 있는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약간 특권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어, 언, 언제 이게 정말 보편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있고 어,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사실 이 수동기어는, 수동기어 변속기라는 것 자체가 되게 구시대의 유물 이런 느낌처럼 그냥 없어질 수도 있는 그런 거잖아요. 이게 이십, 삼십 년이 사십 년이 흘렀을 때는 정말 모두가 그냥 자율주행차가 당연한 거고 그냥 그렇게 타고 다니고 이건 정말 골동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없어질 수도 있는 존재인데, 아, 그러니까 지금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좀 그냥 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구매를 해도 후회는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안 해보고 하는 후회랑 해보고 하는 후회는 좀 다르기 때문에 수동 차량의 매력에 좀 빠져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수동차를 모는 사람들이 보통은 다 그냥 계속 수동차를 타실 거예요. 아마 수동에 되게 만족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걸로 저는 보여지고, 저 또한 그렇고 제 주변에도 그렇고 수동차를 한번 몰았던 사람은 그냥 그 오토의 그 되게 심심함과 재미없음이 싫어서 그냥 오토 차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고민조차 그냥 안 하고 난 무조건 수동이다. 웬만하면 수동에, 수동에 한번 빠지면 그냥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그, 그거가 정말 설명이 된다고 생각하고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그냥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판단, 내가 하는 판단에 의해서 이 자동차를 이렇게 움직이고 단수를 넣고 뭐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고, 또 오토의 경우 그냥 정해진 그런 그 데이터, 컴퓨터가 움직여주는 대로 그 정해진 루틴에 의해서 어 그냥 밟으면 밟는 대로 이렇게 가는 그런 시스템이잖아요. 물론 이거 paddle shift가 달려있는 그런 차량들도 있지만 뭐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재미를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게 손맛, 손맛이라고 하죠. 뭐 손맛이 좀, 손맛과 발맛을 둘 다 이렇게 파박파박 하면서 이게 그냥 팔, 다리 그냥을 다 움직여 가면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기어 변수를 넣고 막 고알피엠을 쓸 때도 그냥 차의 그런 판단에 맡기는 게 아니라 내 판단에 맡기는, 아 여기 진짜 오르막길이 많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정말 저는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할 수 있다. 핸드폰이나 뭐 이런 딴짓을 잘 못해요. 운전을 하면서 기어 변속을 계속 조금씩 해줘야 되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뭐 운전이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런, 그런 위험으로부터 좀 더 안전해질 수 있다. 뭐 그런 장점도 있고, 되게 희소성이 있잖아요. 그냥 내, 나는 그냥 자동차 운전을 하는데 수동 변속기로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그냥 좀 되게 운전도 즐기면서 하는 나의 하나의 취미생활이 될 수도 있고, 어, 이건 또 되게 뭐 다른 얘기지만 뭐 만약에 친구나 지인들이 뭐 차 한 번만 빌려줘 어, 막 이렇게 했을 때 어, 수동인데? 이러면 거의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왜냐면 되게 수동은 되게 낯설고 못, 면허증이 있더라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 또 좀, 좀, 좀 장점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리운전 같은 거를 맡기기가 아무래도 좀 어, 찝찝하고 하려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런 분들도 만약에 옛날에 뭐 해봤다 한들 어, 좀 되게 서투를 거예요. 어, 어느 정도 이게 몸에 익숙해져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되게 서투른 그런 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남들한테 맡기는 것도 되게 불편해서 어, 술값을 아낄 수 있습니다. 술을 많이 안 먹을 수 있어요. 차를 가지고 가면. 뭐 물론 차를 뭐 안 가지고 가서라도 술을 먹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차를 가져갔어요. 근데 어, 아, 나 차 때문에 운전 못해. 보통 그러면은 대리운전 하면 되잖아 이러면, 아, 근데 내 차가 수동이야 이러면은 사실 그냥 지인들도 포기를 하고 그냥 네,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다음에 먹자라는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술을 덜 먹을 수 있겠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고로 뭐 그런 장점도 있고, 급발진 뭐 이런 사고들도 있잖아요. 근데 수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위험에서로, 이, 위험으로부터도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기어를 빼버리면 사실 그 차가 시동이 꺼져버리기 때문에 뭐 그건 급발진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조작 미스라는 확률밖에 없고, 그리고 뭐 그게 차가 그렇게 될 일도 없고, 수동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 어, 급발진이 뭐 많은 사람들한테 일어나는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되게 희박한 가능성으로부터도 좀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계속 신경을 써야 되다 보니까 운전할 때 졸음이 조금 안 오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많이 피곤할 때는 졸음이 오긴 하지만 그래도 어, 이걸 계속 해, 이걸 신경 쓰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졸음 운전도 조금 덜 할 수 있는 것 같고, 어, 뭐 그런 것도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이 지금 제가 하는 영상을 보고 계신 뭐 이런 장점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고민을 해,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더 잘 알고 계시겠지만, 뭐, 뭐 제가 지금 이 투스판이랑 티코 둘 다 수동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정말 단 한 번도 불편하다는 생각보다는 정말 재밌고 좋았다 이런 감정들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진짜 고민을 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돼서 어, 수동 차량을 선택을 하고 더 멋지고 더 재밌는 카라이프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들어가는 이야기가 좀 더 궁금하시거나 저와 비슷한 취미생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